아니, 이거 진짜 사람 죽는 거 아니야? 공사하다가? <laughs> 미쳤는데? 아니, 그 횡단보도는 있죠? 다 보세요. 횡단보도 있죠? 이게 막 건너죠, 그냥? <laughs> 갑자기 무슨 뭐 박물관이 한 시간 동안 안 한다 해서 뭐 자기가 뭐 아는 데가 있다 해서 따라가 보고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일지. <laughs> 뭐 돈이 필요 없다고 계속 하는데 한번 속아보는 셈 치고 한번 가볼게요. Here?
No, man, this one here. I show you and you go by yourself. Are here for study.
You're Egyptian and you're from different city, right?
I'm from Bedouin.
How old are you?
Me?
Yeah.
Guess.
25? 30?
No, man.
<laughs>
28, my friend.
28.
Yeah.
Ah.
This one, my friend, and you go by yourself. Oh. Big one, my friend. Look, Al Farouk store. You see? This is the good one.
Ah.
This is the number.
Uh-huh.
And this is, I'm sorry, close the camera because the government.
Thanks for the information.
Have a seat.
Yeah.
I give you idea and show you the collection.
<laughs> Bye bye.
Bye bye.
된 거냐면 갑자기 이거 되게 애매한 게, 아니 <laughs> 그냥 진짜 가버렸어. 그냥 자기 혼자 <laughs> 박물관 가려고 길을 건너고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어떤 아까 그 남자애가 와갖고 무슨 그 뭐 길 조심하라면서 막 겁나 막 친절한 척은 다 하더니 막 내가 약간 경계하는 티를 내니까 갑자기 막 자기는 돈을 원하지 않는다 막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나 이제 저를 이제 끌고 간 거예요. 이제 지금 이제 또 박물관으로 가고 있는데 박물관으로 가서 이제 영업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이제 보면 걔가 거짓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가 이제 딱 나오겠죠. 돌아왔잖아 지금. 아이씨, 여기 건너기 개빡센데 이런 거 건너야 돼 좀 저분들처럼. 저기 어떻게 건너 이거를. 아 진짜. <laughs> 근데 이집트 분들이 사기꾼만 체감해서 좀 이미지가 그렇지. 이런 사이코도 있긴 하죠. 근데 뭐 다들 뭐 착한 사람도 많습니다 여기. <laughs> 씨, 사기당했어 씨. 자 여러분 느끼셨죠? 이집트에서는 아무도 믿지 마세요. <laughs> 스모그가 미쳤어요 진짜. 와 지금 <laughs> 아니 그 한 무리한테 잡혀갖고 사진을 몇 번 찍혔는지 모르겠어 아주.
겁나 웃긴 게 여기는 이게 차도거든요. 보이시죠? 이 차도로 그냥 가라고 나와요. 분명히 또 도로도 설정했는데 지금 현지인들 걸어가는 거 보이시죠? 아니, 무질서 속에 질서가 있다 이건가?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그랬어요. 이거. <laughs>